안녕하세요. 공간 차츰의 보경입니다. 오늘은 10분 차츰 요가의 19번째 순서죠. 짧은 요가 수련으로 골반과 다리에 남아있는 긴장감 그리고 붓기까지 편안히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매트 위에 무릎 꿇은 자세, 바즈라아사나로 앉아서 시작해요. 두 손을 깍지 껴서 파르바타아사나, 마실 때 앞에서 위로 팔을 길게 뻗어주시고요. 내쉴 때는 뒤로 큰 원을 그리고 최대한 날개뼈 팔꿈치를 모아주듯이 손을 풀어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두 번 더 반복해 봅니다. 마실 때 앞으로 그리고 위로 최대한 길어지고 내쉴 때는 뒤로 아래로 최대한 멀리 뻗어서 내려와 보세요. 마지막 한 번은 깍지를 어색하게 껴서 해볼게요. 마시는 숨 앞으로 손목과 손바닥까지 뻗어주고 위로 갔다가 내쉬면서 등을 살짝 조여서 팔꿈치 가깝게 풀어주듯이. 좋습니다. 그대로 두 손을 앞으로 짚고 기어가는 자세. 소 고양이를 세 번 반복해 볼게요. 마시면서 가슴 꼬리뼈를 천장으로 들어 소자세. 내쉴 때는 등허리를 천장으로 둥글게 말아서 고양이 자세. 두 번 더 반복하는데요. 마실 때는 척추가 하늘 방향으로 길게 휘어진다고 상상해주고 내쉴 때는 반대로 척추가 천장으로 길게 둥글게 부풀어 오른다고 상상해 봅니다. 마지막 한 번 더 가볼까요? 마시고 물이 흐르는 것처럼 천천히 내쉬고 발끝을 세워서 엉덩이 뒤로 뻗으며 그대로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두 다리를 길게 나름대로 펴보고요. 이제 일부러 까치발을 들었다가 내쉴 때 오른다리 구부리고 왼발은 누르고 바꿔서 해보세요. 왼다리 접고 오른다리 길게 펴고 왔다 갔다 반복해볼까요? 마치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것처럼 한 다리를 접었을 때 반대다리를 좀 더 길게 시원하게 늘려보시고요.
두 발 동시에 까치발 들었다가 내쉬며 양발을 모두 눌러줍니다. 마시는 숨 오른발을 손 사이로 왼무릎 발등 바닥 low lunge로 앉아서 마시는 숨에 손허리에 짚어 상체 일으켜 보세요. 오리 엉덩이 반대로 고양이 자세 하듯이 꼬리뼈를 말아내려주고 오른무릎 원하는 만큼 깊게 접어보실까요? 가슴 시선 천장인데 괜찮으면 두 팔을 머리 위로 만세 혹은 귀 옆으로 팔을 내려와서 한숨만 더 채우고 내쉬며 천천히 양손 바닥에 짚을 거예요. 마시면서 오른팔을 천장으로 들어봅니다. 시선도 따라가고 내쉴 때 오른팔을 뒷벽으로 뻗어서 트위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골반을 충분히 아래로 떨어뜨리신 다음에 뒤에 있는 왼다리를 살살살 접어서 오른손으로 왼발을 잡고 잡히면 다시 정면 보면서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올 거예요. 왼허벅지의 앞면이 시원하게 길어지는데 사실 쉽지 않은 자세이기도 하죠. 안 잡히시는 분들은 잡으려고 시도만 해보거나 수건 같은 걸로 발을 걸어서 당기셔도 좋습니다. 좋아요. 이제 내쉬면서 잘 풀어주고 좌양좌를 하면서 왼엉덩이 바닥에 놓고 앉아보세요. 오른 무릎은 세워두고 왼손으로 오른 발목을 잡으면서 오른팔은 만세, 내쉬는 숨 왼다리 쪽으로 side bend 천천히 기울여서 어깨를 정강이에 기대듯이 닿으면 오른손으로 왼발을 잡는데 이것도 사실 쉽지는 않죠? 그래서 오른다리 바닥에 그냥 내려놓고 왼팔도 왼다리 안쪽 바닥에 기대고 오른팔 귀 옆으로 쭉 뻗기만 하셔도 돼요. 어떤 모양에 있든지 간에 지금 내 몸의 오른쪽 옆선이 길어지고 있는지 느껴봅니다. 그렇게 하고 계시면 다 맞고 한숨만 더 쉴까요? 오른손 천골 쪽으로 골반으로 먼저 돌아오신 다음에 복부 힘으로 마실 때 끌어올리는 것처럼 상체를 세워보겠습니다. 다시 우양우하는 것처럼 오른다리 내려놓고 비둘기 자세 에카파다 라자 카포타사나. 두 손을 바닥에 짚고 양 다리로 바닥 밀어서 점점 배꼽을 천장으로 뽑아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골반이 좀 떠 있어도 괜찮습니다. 한쪽으로 너무 기울지 않았는지만 체크해 보시고요. 한숨 더 길게 비워주고 시선을 바닥으로 뒤에 있는 왼발 끝을 세워서 마실 때 왼다리 펴고 한 번에 down dog, 복부 힘으로 엉덩이를 쓱 뒤로 보내주세요. 지금 골반과 다리에 남아있는 여운을 느껴보세요. 좌우의 느낌이 비슷한지 좀 차이가 있는지. 마시면서 왼발 손 사이, 오른 무릎 발등 바닥에. 상체를 일으켜 괜찮으면 한 번에 팔도 들어 올리고 꼬리뼈를 끌어내린 다음에 왼다리를 부드럽게 접어보세요. 골반이 낮아질 때마다 오른 허벅지와 골반 앞면이 길게 열리고 있는지. 한숨 마시고 내쉬며 복부를 닫아주듯 돌아와 두 손 바닥에 짚고 마실 때 왼팔 시선도 천장, 내쉬면서 왼팔을 뒤로 쭉 뻗어서 트위스트, 오른 골반 좀 더 낮추고 왼다리 잘 눌러주세요. 뒤에 있는 오른다리 툴툴툴 접어서 왼손으로 오른발등 잡아보겠습니다. 시선 정면, 뒤꿈치 엉덩이 방향으로 데려오면서 여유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 번 더 꼬리뼈 말아내리고 치골과 배꼽을 끌어올려 보세요. 누가 해도 아픈 자세요. 한숨 더 마시고 내쉬며 잘 풀어서 오른발등 바닥 우향우 하면서 오른 엉덩이 바닥에 놓고 왼다리는 45도 turnout, 오른손으로 왼발목을 잡아당기면서 마치 왼다리에 매달리는 것처럼 오른다리 쪽으로 천천히 기울이세요. 왼팔 귀 옆으로 만세해서 닿으면 오른발 잡아보고 왼다리 바닥으로 내려놓고 파리브리타 자누 시르사산 하셔도 좋죠. 어떤 모양에 있든 내 몸의 왼쪽 옆선에 관찰해 볼 만한 자극이 있는지, 숨 쉴 때 왼쪽 옆선의 느낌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느껴보겠습니다.
왼손을 먼저 골반 뒤로 받쳐주고 마시는 숨 배꼽을 끌어올리듯이 잘 올라와 주세요. 이제 비둘기 왼쪽으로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왼다리를 바닥에 내려놓고 좌양좌하듯이 잘 방향을 틀어서 골반이 한쪽으로 너무 기울어지지만 않게 맞춰보시고요. 두 손으로 바닥을 밀어주며 점점 골반이 세워진다는 느낌 받으셔도 좋아요. 왼 엉덩이 바깥쪽의 느낌 살펴봅니다. 기다린다는 마음으로 한 번 더 숨 쉬고 이번에는 살짝 숙였다가 오른 다리를 옆으로 앞으로 데려와서 두 다리를 모아 보겠습니다. 우리 파스치모따나 아사나로 마무리해 볼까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숙여서 닿으면 손으로 발도 한번 잡아보고 힘들면 무릎을 접는 것도 좋겠죠. 부드럽게 숨 쉬면서 내 몸의 뒷면을 천천히 열어주시면 돼요. 급하지 않게. 숨을 깊게 채워봅니다. 마지막 두세 번. 그 다음 마실 때 롤업으로 등 말아서 올라왔다가 두 다리 편안히 접고 양손 가슴 앞으로 모아올까요? 짧은 수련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위해 10분의 시간을 낸 스스로에게 고마움을 담아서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나마스테.